만약 우리가 노화의 과정을 역전시킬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는 인류가 오랫동안 꿈꿔온 목표 중 하나입니다. 최근에는 세포를 다시 젊은 상태로 되돌릴 수 있는 세포 리프로그래밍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마치 시계를 되돌리듯이 세포의 노화 과정을 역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노화는 생명체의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단순히 시간이 흐름에 따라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노화에는 여러 생물학적 기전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포는 시간이 지나면서 분열 능력을 잃고 DNA 손상, 염색체의 텔로미어 단축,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하, 그리고 단백질 응집과 같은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세포의 기능을 저하시켜 결과적으로 노화와 관련된 질병을 유발합니다. 그렇다면 세포 내에서는 어떤 변화들이 일어날까요? 노화 과정에서 세포는 다양한 생리학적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 중 하나는 세포 내 물질 이동을 조절하는 핵세포질 구획화 NCC의 붕괴입니다. NCC는 핵과 세포질 사이의 단백질 이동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노화된 세포에서는 이 과정이 손상되어 핵 내 단백질이 세포질로 누출되고 필요한 단백질이 세포핵으로 제대로 수송되지 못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변화는 세포의 기능 저하를 초래하고 노화와 관련된 여러 질병의 발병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포 리프로그래밍 기술은 이러한 NCC의 변화를 역전시켜 세포를 다시 젊은 상태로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포 리프로그래밍은 무엇일까요? 세포 리프로그래밍은 성숙한 세포를 다시 미분화 상태로 되돌려 줄기세포와 유사한 상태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원래 유도만능 줄기세포 iPSC를 생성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IPSC 기술은 2006년 일본의 과학자 야마나카 신야에 의해 처음 개발되었으며 이를 통해 성숙한 세포에 특정 유전자를 도입하여 초기 배아 상태의 세포로 되돌릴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2023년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진은 이 NCC의 붕괴를 활용하여 노화된 세포를 식별하고 젊음의 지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연구진은 세포 내에서 노화의 특징들을 정확히 측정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는 노화 방지 화합물을 효과적으로 스크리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NCC 기반의 모니터링 방법을 개발한 후 연구진은 이를 이용해 노화된 세포의 트랜스크립토믹 연령을 역전시키는 다양한 화학 혼합물을 탐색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6가지 화학적 칵테일이 세포의 젊음을 회복시키는 데 효과적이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 칵테일들은 세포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노화와 관련된 유전자 발현을 젊은 상태로 되돌렸습니다. 이는 기존의 유전자 조작 방법 없이도 세포의 젊음을 회복시킬 수 있는 새로운 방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존의 노화 치료법은 주로 특정 유전자나 단백질의 활성을 억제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방법은 종종 약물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거나 장기적으로 사용했을 때 저항성이 생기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면 화학적 리프로그래밍은 세포를 완전히 젊은 상태로 되돌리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포 리프로그래밍과 노화 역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